네, 후보자님 벌써 지치신 것 같아요.
예.
괜찮으세요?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오전에 요청한 주식계좌 거래 내역 추가 답변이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왔어요. 현재 온라인 내역 조회가 여의치 않아서 명일 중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일이면 내일이죠?
예.
그러면 인사청문회 내일도 계속 해야 되는 건가요?
지금 인터넷 서비스가 안 돼서
공인인증서 없으세요, 후보자님?
지금은 없습니다.
아니, 주식계좌 7개나 가지고 계시면서 HTS 홈 trading 시스템 사용 안 하세요? 이거 기간 설정하고 출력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이게 안 돼서 명일 제출하십니까? 그러면 저는 내일 이게 안 오면 어떻게 따져 물을 수 있고 내일 자료가 오면 그거는 어떻게 물어야 되는 겁니까? 결국 이렇게 안 주시겠다는 건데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주신다고 했잖아요.
아니, 드리기로 했고요.
자, 잠깐만요. 자료 제출 요구는 위원장이 하는 겁니다. 지금은 질의하고 있는 거예요. 자료 제출은 위원장이 하는 겁니다. 아닙니까? 아니냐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룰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3분 질의 드리세요.
아까는 왜 후보자한테 질의하는 걸 허용하셨을까요? 저는 세 가지 이유에서 후보자가 방통위원장으로 부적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앞선 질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전문성이 전혀 없는 문외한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문외한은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어리석은 결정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경험적으로. 둘째, 후보자가 검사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조선일보, 동아일보도 지적한 점이죠. 똑같이 문외한이어도 의사 출신이나 환경미화원 출신이라면 저는 덜 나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검사라는 직업은 법이라는 잣대를 들이대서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처벌하는 직업인데 방통위원장은 국민의 알 권리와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증진하고 넓히는 그런 미디어 환경을 만드는 것이 책무이기 때문입니다. 공권력 개입과 처벌의 잣대를 들이대면 언론, 방송, 통신은 위축될 수밖에 없죠. 법은 사회의 최소한이라고 하는데 방송통신 정책은 창의와 자유를 통해서 사회의 최대한을 추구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요, 후보자님. 대한민국 검사는 고작 2,300명밖에 안 됩니다. 검사 정원법에 따라서. 전체 공무원 중에 0.19% 정도에 불과한 특수 공무원입니다. 근데 고작 0.19%에 불과한 검사가 온 나라 요직을 장악하다 못해서 방송통신 분야마저 검사의 지위를 받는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후보자님?
후보자님. 모든 분야가 이렇게 검사의 지위를 받는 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마지막으로 전문가인지 아닌지 검사인지 아닌지 다 떠나서요. 대통령의 친구가 방통위원장이 되면 안 됩니다. 방통위는 특수한 행정기관입니다. 다양한 여론을 존중하고 반영하라고 그걸 보장하기 위해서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만들었고 합의기관을 여당 야당이 균형 있게 추천하도록 만들었고 임기와 신분을 보장하고 국무총리의 지휘감독도 받지 않습니다. 이유는 대통령, 정부와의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후보자님 모두가 아는 유일한 임명 사유가 윤석열 대통령님과 친한 선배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절친을 꽂아서 운영할 것 같으면 방통위가 독립합의제 기관으로 운영할 존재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가 방통위원장이 된다는 것이 법적으로, 정책적으로 옳은 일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해서는 안 되는 나라를 망치는 일이라고 보십니까? 답변해 주십시오.
공과 사는 다르고요. 저는 정말로 바르고 열심히 직분을 수행하도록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